궁 뺐는데? 안 아픈가? 좀 아파 보이는데 괜찮나? 아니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아, 딜교환하고 집에 갈라 했는데. 그거 재밌대. 그 축구 만화.
석가 그것이 문제로다.
축구는 살인이라고 있잖아. 재밌대. 난 쉬는 동안 걸판 봤는데 생각보다 볼만하더라. 반처포.
가고 있다.
야, 형 그래도 퓨리 정주행하고 왔어. 탱크 대충 어? 대충 알거든? 여고생들이 하와와 하면서 탱크 쏘는 거.
좀 아플 거야.
브래디 피트가 여고생, 여고생인 만화임. 음. 이거 싸우면 지겠지? 저 기력 없는데 할만한 거 아니야? 아이씨.
섞고 섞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잡았다. 바위.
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아칼리 기력이 없어가지고 달려들 만한 상황이 아니었을걸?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존나 개억지다. 개억지 진짜. 저거 빡치겠는데?
그것이 문제로다.
저거 보고 또 빡치겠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거 보고 또 빡치겠네. 미드 가줘야겠는데? 이거 먹고 따라와 빨리.
시간이 다 돼가는
저거 죽여야 돼. 죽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 빨리 풀어 풀어.
빨리 내가 내가 먹을 거야. 빨리 아칼리 오기 전에. 하나 더. 어? 에요. 그렇지 그렇지. 아, 용 쳐주지 말지. 뭐해? 쟤 뭐하냐?
아군이
사람 아닌데? 변신폼 없는 거 아님? 그냥 고양인데?
적을
와, 저런 정글 데리고 이길 생각하고 있네. 우리 팀 양심 없다. 어? 보여주나? 노궁인데? 할만한데 이거? 덧 깔아 덧. 어, 깔았네. 와, 진짜 아칼리 사지를 뽑아놨더니 저걸 고양이가 먹네. 엘오엘 알다가도 모르겠다. 얘들아 좀만 기다려. 아니 존냥의 새끼 또! 어, 아칼리 궁 빠졌는데 할만한 거 아니야 이러면? 이거 킹만한데? 잡았다. 이거 이거 킹만해 킹만해. 왜냐면 니달리 어차피 없는 챔피언이라 상관없어. 아칼리 궁 빼고 죽었으면 잘한 거야. 지크 올리면 되려나? 아, 라일라 있는데 지크까지 필요한가? 아, 방템이 맨날 고민되네. 아, 짱로 차원문. 어디 손을 대? 사람 먹는 음식에 존냥이가 손을 대? 뭐야? 뭐지? 나 책인데? 이씨,
다른 말 있어요.
뭐 하는 거야 얘네들? 왜? 아니 저거 하나 못 잡아서. 와, 존나 어이없다. 가스를 안 켰어? 진짜? 그래? 나 책인데? 어쩐지 애들이 안 죽더라. 아, 나 궁 없는데.
개어이없다 진짜. 저 아칼리 내가 팔다리 분질러놨는데 <laughs> 씨 게임 이렇게 돼? 갑자기 게임 이렇게 됐네. 우리 고양이가 진작에 열심히 했으면은 이미 넥서스가 터져있지 않을까? 뭐야? 잡았네 아칼리. 궁 뺐는데? 이 씨벌 다 일로와! 일로와 이 새끼들! 안 붙네.
Again.